안녕하세요, 친구들. 잘 지냈죠? 네, 선생님과 또 리듬악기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헬로송 먼저 시작할까요? 시작. 이제는 다 알죠? 1번, 3번, 2번, 4번, 3번, 5번, 2번, 1번. 이제는 선생님이 안 알려줘도 우리 친구들 딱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따라와야 해요. 자, 갑니다. 시작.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오늘 선생님이 친구들 악기 세팅하는 시간을 안 줬네요. 선생님 잠깐 수업 잠깐 멈출게요. 빨리 악기 세팅 준비하세요. 빨강, 주황, 노랑, 연두, 하늘. 기다릴게요. 5초, 1초, 2초, 3초, 4초, 5초. 됐죠? 다시 해보겠습니다. 시작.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정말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정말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정말 반가워요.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요. 그 다음은 요일송 할게요. 시작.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무슨 요일이요? 수요일이요. 다시요. 시작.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오늘은 수요일. 맞아요. 오늘은 수요일이에요, 친구들. 자, 출석 부르기 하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우리 오늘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거기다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은성, 은성, 은성이, 은성, 은성이 선물을 안 주신대. 큰일 났어요. 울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은성, 은성, 은성이, 은성, 은성이 선물을 안 주신대. 큰일 났어요. 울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형준이 선물을 안 주신대. 형준아 울면 안 돼요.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형준이 선물을 안 주신대. 형준아 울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수연이. 수연이도 울지 않아야 돼요. 야, 출석 부르겠습니다. 시작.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수연이 선물을 안 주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수연이 선물을 안 주신대. 큰일 났어요. 울면은 우리 친구들 선물 못 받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착한 일 많이 하고 이따가 선물 아침에 크리스마스 아침에 선물 받기 바래요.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네. 그 다음 시간은 저번 시간에 색깔별로 도레미송 가지고 우리 색깔 구분했었죠? 한번 해볼까요? 헬로송 할 때는 5개만 가지고 하지만 도레미송 할 때는 이렇게 8개 다 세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5초 줄게요. 기다려줄게요. 자, 준비됐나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있죠? 도는 하얀 도화지, 레는 둥근 레코드, 미는 파란 미나리, 파는 예쁜 파랑색인데 선생님이 노래 가사를 저번 시간에 바꿨죠? 기억하고 있어요? 도는 빨강 빨강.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얼마나 기억하고 있나 봐야지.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자, 9번까지 갈 거예요. 잘했으면 선생님이 음악 감상 시간 줄 거예요. 자, 도는 빨강 빨강, 레는 주황 주황, 미는 노랑 노랑, 파는 연두 연두, 솔은 하늘 하늘, 라는 파랑 파랑, 시는 보라 보라, 다 함께 부르자. 도미미 솔솔 레 파파 라시시 도미미 솔솔 레 파파 라시시. 도는 빨강 빨강, 레는 주황 주황, 미는 노랑 노랑, 파는 연두 연두, 솔은 하늘 하늘, 라는 파랑 파랑, 시는 보라 보라, 다 함께 부르자. 도미미 솔솔 레 파파 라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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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도 라 파 미 도 레 둘 셋 넷 솔 도 라 시 도 레 도. 도미미 솔솔 레 파파 라시시 도미미 솔솔 레 파파 라시시 솔 도 라 파 미 도 레 둘 셋 넷 솔 도 라 시 도 레 도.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색깔 부분 선생님이랑 계속 같이 할게요. 네. 자, 핸드벨은 이제 옆으로 치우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어요. Merry Christmas 캐롤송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컵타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쁘게 나와보세요. 준비됐어요? 자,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자, 준비됐으면 같이 시작해요. 하나, 둘, 셋, 넷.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 잘했습니다. 우리 어떤 패턴을 가지고 했어요? 짝과 탁. 짝과 탁만 가지고도 훌륭한 울면 안 돼 캐롤송이 완성이 되었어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우리 이렇게 해볼까요? 짝, 탁, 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두 개 가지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예쁜 색깔 다 놓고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 탁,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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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산타인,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 잘했습니다. 우리 어떤 패턴을 가지고 했어요? 짝과 탁. 짝과 탁만 가지고도 훌륭한 울면 안 돼 캐롤송이 완성이 되었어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우리 이렇게 해볼까요? 짝, 탁, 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때요? 두 개 가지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예쁜 색깔 다 놓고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짝, 탁, 탁. 짝, 탁, 탁.
짜, 타, 타, 짜, 타, 타, 짜, 타, 타, 짜, 타, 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산타인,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의 선물을 안 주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낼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둘, 셋, 넷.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네, 산타 할아버지가 크리스마스 날 깜깜한 밤에 오셔서 선물을 주고 가신대요. 우리 친구들 기다리고 있어요. 자, 오늘은 흰 눈이 많이 내렸어요. 선생님이 창문을 열어보니까 눈이 많이 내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징글벨 노래를 한번 해볼 거예요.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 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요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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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으로 할게요. 자, 여기가 소리가 너무 요란하니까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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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해도 될 것 같아요. 해보겠습니다. 시작. 흰 눈 사이로 할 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쉽지요 우리 친구들. 자, 요번에 6개로. 요번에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해보겠습니다. 시작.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울면 안 돼와 징글벨 캐롤송 2개 친구들과 같이 재미있게 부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이제는 징글벨 노래 가지고 건강체조, 선생님이 건강체조 알려줬죠? 오늘은 주먹 박수, 계란 박수, 달걀 박수, 그 다음 봉오리 박수, 손등 박수, 먹보 박수, 다이어트 박수, 그 다음 손바닥 박수. 몇 개 가르쳐줬는지 알아요? 선생님이 지금 8개 알려줬어요. 헉, 다 알려줬네. 선생님이 지금 건강 박수를 8개만 있었는데 22가지까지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친구들 선생님이 하나하나씩 알려줄 테니까 잘 따라오면 될 것 같아요. 자, 징글벨 노래 가지고 건강박수로 노래해봐요. 자, 주먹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해볼까요? 시작. 흰 눈 사이로 둘, 셋, 넷. 썰매를 타고 둘, 셋, 넷. 이번에는 손끝 박수로 시작. 달리는 기분 둘, 셋, 넷. 상쾌도 하다 둘, 셋, 넷. 그 다음에 계란 박수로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그 다음에 봉오리 박수 시작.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둘, 셋, 넷. 잘했어요. 그 다음에 손등 박수 시작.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둘, 셋, 넷. 그 다음에 벽보 박수 시작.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그 다음 다이어트 박수. 종소리 울려라 시작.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그 다음에는 손바닥 박수 시작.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둘, 셋, 넷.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 박수 했으니까 지금보다 조금 더 건강해졌을 거예요. 앞으로 계속 선생님과 건강체조 계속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과 캐롤송을 한다고 하니까 선생님 음악 친구분들이 같이 연주해 줬어요. 선생님 친구들이 들려주는 캐롤송 한번 들어보세요. 음악 감상 큐!
어땠나요? 음악 친구 선생님들이 들려주는 캐롤송 너무 좋죠? 음악이 흐르는 동안 우리들은 하나가 되어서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굿바이 송은 선생님이 다시 핸드벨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1번 빨강, 2번 주황, 3번 노랑, 4번 연두, 5번 하늘. 오빠 생각 리듬으로 선생님이 안녕 안녕 안녕히 또 만나요 이렇게 집어넣었어요. 1번 1번 4번 1번 4번 1번 5번 기억했어요? 다시 1번 1번 4번 1번 4번 1번 5번 해볼게요. 시작. 안녕 안녕 안녕히 또 만나요. 그 다음은 1번, 1번, 4번, 1번. 여기서 틀려요. 4번, 5번, 1번. 끝에 두 개만 틀려요. 다시 1번, 1번, 4번, 1번, 4번, 5번, 1번. 자, 머릿속으로 생각해봐. 1번, 1번, 4번, 1번, 4번, 1번, 5번. 1번, 1번, 4번, 1번, 4번, 5번, 1번. 됐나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안녕, 안녕, 안녕히 또 만나요. 둘, 셋, 5번. 안녕, 안녕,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자, 안녕, 안녕, 안녕히 또 만나요. 둘, 셋, 5번. 안녕, 안녕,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자, 안녕, 안녕, 안녕히 또 만나요. 둘, 셋, 5번. 안녕, 안녕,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우리 친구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다음 리듬악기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